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꽃빛거리 셀러님 중에 한 분인데요. 동양 타로로 꽃빛거리 프리마켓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꾸준히 꽃빛거리 프리마켓을 빛내주시는 안명래님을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루비 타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타로 경력이 얼마나 되셨나요?
타로 경력이 좀 많죠. 한 10년 넘었죠. <laughs>
10년이 넘었네요.
네.
많은 분들이 선생님과 대화를 나눴을 텐데요.
네.
그중에서 기억에 가장 남는 분 이야기 좀 한번 들려주세요.
주로 그 애정 있잖아요. 사랑 얘기를 좀 많이 물어보세요. 그 남녀들이 와가지고 동남 동녀가 와가지고 저희 관계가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해갖고 많이 물어보거든요. 그때 이제 좋은 얘기를 주로 많이 해주죠.
네. 좋은 얘기를 많이 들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타로가 그림으로 풀어나가는 이야기잖아요.
네.
근데 처음부터 속마음을 꺼내기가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럴 때 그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선생님만의 노하우가 있을까요?
당연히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우물쭈물 하면은 일단 손부터 봐드려요. 손가락 모양부터 시작해서 말을 제가 이끌어내요. 그러면 막 웃다 보면은 자기의 마음이 그냥 자동으로 나옵니다.
혹시 방문객들의 연령이나 성별에 따라서 궁금한 이야기가 다르겠지만요. 그래도 가장 많이 물어보는 공통 질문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주로 50대에서 60대 하고요. 20, 30대가 주로 오는데요. 50대에서 60대 사이는 직장, 사업, 뭐 그런 거 건강, 특히 건강을 많이 물어보시고요.
네.
20대는 와가지고 이제 그 시험, 직장 뭐 이런 걸 많이 물어보세요. 애인 관계도 많이 물어보고요.
아, 네.
연령대별로 다르군요.
네, 연령대별로 이렇게 차이가 확 나요.
관심도가 다르니까.
네네네.
네, 관심도가 완전히 달라요.
네.
나이 차이가 아무래도 이제 20대하고 50대는 차이가 많으니까요.
그쵸. 이게 장미축제하고 함께 열린 꽃빛거리 프리마켓, 오늘 분위기가 어떠신가요?
오늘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제가 좀 늦게 나오려고 했는데 옆에 같이 하시던 분이 빨리 나오라고 그래가지고
네.
<laughs>
막 부랴부랴 그냥 밥 먹고 나왔는데 아침에 그래도 좀 아침부터 괜찮았습니다. 사람도 많고 다른 때에 비해서 오늘은 굉장히 활발합니다.
선생님 살짝 물어볼게요.
네.
오늘 매상이 많이 올랐을까요?
<laughs> 살짝.
살짝 얘기해 드릴게요. 조금 올랐습니다.
아, 네.
오. <laughs>
앞으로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많이 오르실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을 뵈니까 꽃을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저 꽃 엄청 좋아합니다.
아, 그런데 장미꽃이라면 어떤 색의 장미꽃을 좋아하세요?
저는 빨간색보다는 저는 분홍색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 공주과는 아닌데, 네, 핑크핑크한 걸 좋아해요.
아, 핑크 핑크. 네네.
옛날에는 뭐 파란색 이런 걸 좋아했는데, 지금은
나이가 들면 붉은.
아이, 그 나이 얘기하지 말고 <laughs> 나이는 비밀.
<laughs> 아, 네.
그 핑크색이 더 좋더라고요. 옷도 그렇게 이렇게 밝은 것 쪽으로 입게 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저도 요즘 빨간색에 꽂혀가지고 빨간색이 그렇게 보여요.
네. 어우, 그거 나이 들어간다는 얘긴데.
아이, 참.
아이 참, 나 몰라.
<laughs>
제가 전에 어디선가 들었는데요. 선생님이 남편분을 장미 축제에서 만났다고 들었어요. 맞나요?
맞는데요. 지금 남편이 제자리에 와 있어요. 루비타로 보는데 있는데 오늘 만났어요.
아, 네.
오늘.
<laughs>
아, 인연이네요.
오늘.
축제 인연.
아, 그러게요. 다른 때는 이렇게 며칠 뒤에, 한 이틀 뒤에 이렇게 됐는데 하필이면 오늘 날짜에 우리 신랑하고 만난 날짜 한 이제 8년째.
아, 아, 날짜가 딱
8년 전 오늘?
네, 오늘이에요.
맞네요.
두 분 사랑 여전하시죠?
아, 그럼요. 늘 손잡고 다닌다고 주변에서 지청구가 심해요. 이제는 손 놓고 다닐 때가 되지 않았느냐. 이제 놓고 다녀라. 그래도 이 뜨거운 날도 다닐 때는 손을 잡고 다닙니다.
<laughs>
이렇게 사랑하는 연인을 이어줄 우리 동네에 선생님이 추천하고 싶은 산책로가 있을까요?
아, 당연히 중랑천이죠.
중랑천.
네, 거기 손잡고 걸어가다 보면은 거의 이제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네, 장미축제에서 사랑도 이루어집니다. 많이 방문해 주세요.
네.
오늘 2024 중랑 서울 장미축제 꽃빛거리 프리마켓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선생님이 평상시에 모든 사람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마음이 평온해지는 따뜻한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려요.
아, 네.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은 여기가 장미 그러면은 일단은 꽃말이 사랑이잖아요.
네.
사랑과 애정을 담고 지내다 보면은 좀 더 돈독해지지 않을까. 그리고 이 꽃빛거리도 좀 더 활성화가 되지 않을까. 지금보다 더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관심과 사랑과 애정을 듬뿍듬뿍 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네, 안명래 선생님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2024년 중랑 서울 장미축제, 장미축제 꽃빛거리 프리마켓에 처음 참여하신 김미남 셀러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미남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선생님, 이름이 미남이시라서 정말 씩씩하신 것 같아요.
<laughs> 예, 어디에 가든 빛나는 <laughs> 아름다운 김미남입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요. 네, 네. 아, 이름과 몹시 잘 어울리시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 꽃빛거리 플리마켓에 처음 참여하셨다고 말씀을 들었어요. 어떻게 우리 이 꽃빛거리 플리마켓에 참여하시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laughs> 원래는 취미로만 집에서 만들어서 주위에 선물하고 아니면 뭐 이런 뭐 나만을 위해서 만들던 취미였거든요.
아, 나만의
그런데 이제
네.
힐링. 네.
슬슬슬슬 주변에 이제 사람들한테 이런 거 너 하나 갖고 싶니? 이렇게 물어봐서 억지로 주듯이 이렇게 주고 뭐
아, 네, 네. 아, 나 선생님 지인 할
아우, 네.
그랬었는데
걸.
광고 효과가,
<laughs> 그럴 걸.
<laughs> 네.
<laughs> 그랬는데 예, 그런데 우연히 이제 공고를 보고
홍보가 아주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참여하게 되었어요.
아, 공고를 보시고 참여하신 거예요?
예. 예.
어떻게 근데 오늘 장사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laughs> 초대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저보다 예쁜 우리 딸이 보고 있습니다.
아,
<laughs>
어머나, 네.
그렇군요. 부스를 맡길 분이 계셨네요.
예, 반짝반짝 빛나는 우리 딸이 보고 있습니다.
아, 네, 네.
<laughs>
따님 감사합니다. 네.
네.
아, 비즈 공예라고 하시는데 비즈 공예 제품을 판매하고 계시죠?
네네네.
수공예 제품인가요?
아, 예, 그거 직접 다 한 땀 한 땀 수놓듯이 다 만든 거고요.
아, 네.
요번 이렇게 좋은 축제 기간에 전시도 하고, 저희가 따로 개별 전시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전시도 하면서 판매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네네. 아, 그런데 여름에는 이렇게 잘못 착용하는 게 있으면 알러지 같은 것도 생기거든요.
예, 예. 네네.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될까요?
이거는 의료기기를 만드는 서지컬이라는 그런 재료를 사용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네.
네.
알러지라든지 아니면은 뭐 변색 이런 게 전혀 없는 그런 거거든요.
안심 제품이네요.
예.
네.
변색도 없고 씻고 그냥 착용하신 채로 씻고 그러셔도 변색이나 그런 게 전혀 없는 제품이거든요.
아, 네. 이거 끝나면 바로 부스로 가봐야 되겠네요.
아, 저쪽에 있습니다.
아, 네.
<laughs> 추러스 앞에 있습니다.
아, 네.
순금, 순은 이런 제품이 필요 없겠네요.
네. 그럴
아, 이
그러면은.
것 같아요.
서지컬은 의료 나이프나 이런 거 만드는 그런 재질이라서 절대, 그러니까 완전히 심한 알러지 피부가 아니고서는 웬만해서는 알러지가 나지 않아요.
네.
예.
좋은 제품. <laughs> 살짝, 살짝 드는 제 의문?
비싼가요? <laughs>
아니요, 비싸지 않습니다.
<laughs>
여긴 프리마켓이거든요.
살만한 거죠.
<laughs> 예, 살만합니다.
<laughs>
<laughs>
빛나고 화려하고
우리가 여기 와서 맞아
예.
변색도 없고.
예, 예.
여러분 꼭 들려보세요.
구매할 때 또 가격을 네, 꼭 들려봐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플리마켓에 오늘 처음 하셨는데 참여해 주셨는데 분위기 괜찮죠?
네네. 예, 예. 예, 너무 좋네요.
네.
아유, 좀 이렇게 그늘 맛도 있고 그래서 탈까봐 선크림을 아주 범벅을 하고 왔는데 그럴 염려가 없네요.
네. <laughs>
<laughs> 아주 너무 감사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꽃빛거리 플리마켓이 매월 마지막 주에 한 번씩 열리고 있어요.
아, 예, 예, 예.
네.
아주 더울 때 7월, 8월, 추울 때는 빼고 열리고 있는데 앞으로도 혹시 계속 참여해 줄 의사가 <laughs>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네. 당근이지. 당연히 참가해야죠.
어예, 어예, 우리 셀럽 하나 확보했어.
<laughs> 아, 아싸! <laughs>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처음 참여하셨는데요. 주최 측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한번 말씀해 주세요.
아마추어들에게 이렇게 좋은 기회를 전시도 할 수 있고 판매도 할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사전 신청 시에 미리 자리 배치 같은 거를 해주면 조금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예. 하지만 뭐 저희 같은 뭐 전시의 기회도 없고 이런 사람들한테는 이런 기회를 주신 모든 주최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자리 배치를 먼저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아,
그리고 이렇게 저희가 보면 다른 프리마켓은 좀 시간이 길기도 한데 저희는 5시에 끝나더라고요.
예, 예. 예.
시간 편성 같은 건 어떤 아쉬움이나 불편함은 없으세요?
아, 시간 편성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서로 상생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만 내 입장만 생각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렇죠.
양쪽 옆에 버젓이 가게를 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피해를 주면 절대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상가들이 있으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시간에 대한 불만은 없습니다. 예.
5시도 괜찮다.
예, 예, 예.
아.
그런데 저희가 어제 좀 늦게 왔거든요. 그래서 거의 5시가 다 됐는데 아직도 한창이어야 할 이 프리마켓이 막 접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5시경에 왔을 때 그래도 여름이니까 7시, 8시 돼도 훤하거든요.
아, 예.
그리고 이런 축제 때는 저녁에 오셔서 축제를 즐기러 오시는 분들이 저녁에도 많이 오시거든요.
네.
그래서 너무 이른 시간에 접어서 오시는 분들에게 너무 아쉽다는 생각이 저는 살짝 들었어요.
저도 솔직히 셀러 입장에서는 좀 아쉽죠, 많이.
네. 네.
많이 아쉽기는 하지만 주변 상가를 위해서 서로 상생하면서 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우선시 돼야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선생님,
네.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래서 어제 좀 아쉽다 생각했는데 이게 5시에 세팅하고 세팅을 치우는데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저는. 음. 예, 예.
네.
6시 이후에는 주변 상인들이 테이블을 놓고 영업을 하셔야 되니까 그 시간에 우리가 치워줘야 줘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게 맞다라고 생각해요, 저는. 아, 저도 그게 맞다라고 생각해요.
아우, 배려심 완전
완전 착해.
<laughs>
짱이에요. 완전 착해요.
<laughs> 완전 착해.
네. 그 착함을 가지고 오늘 매출이 많이 많이 올랐으면
올랐으면 좋겠죠.
아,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잘해볼게요.
네.
네, 김이나님 오늘
<laughs> 좋은 기운 받아서.
화이팅입니다.
매출 화이팅 하기 바랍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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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